쩡 패밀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네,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에이블루 커블입니다. 이거 허리, 어, 좀 저희 남편이 최근에, 어, 자기가 자기 돈으로 산 제품인데요. 허리가 좀 많이 취약하고 아파해서 매일 고생을 많이 했어요. 또 전원 생활을 하다 보니까 원래 안 좋은 허리가 조금 더, 더 많이 좀 오래 가더라고요. 근데 이걸 사용하고부터 자기가 어, 괜찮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집에서 하나 넣고 그 다음에 회사에도 하나 뒀어요. 요즘에 또 투 플러스 원으로 행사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이게 어린이용도 있어서 우리 아이가 이제 여덟 살이 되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학교를 가고 요즘에 많이 컴퓨터로 많이 계속 한 네 시간 정도 계속 수업을 하잖아요. 그래서 어린 아이 것도 이제 제가 구입하려고 해요. 이게 아주 좋더라고요. 한번 저희 남편 앉아보세요. 네, 이렇게 앉는 거예요. 그러니까 자기 자세를 등 쪽에서 좀 앞쪽으로 지지해 주는 거죠. 이제 이 위치는 제가 자기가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어요. 좀 더 앞으로 조절할 수도 있고, 그러니까 이렇게 허리를 받쳐주고 해주는 거죠. 아무래도 의자는 좀 더 뒤에 있으니까. 네, 그리고 저희 아들은 이걸 할 때 이 의자를 에이블, 이 의자를 좀 더 앞으로 해요. 그럼 허리가 또 세워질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. 저희 남편은 많이 좋다고 하더라고요. 남편 좋은가요?
괜찮아요. 이게 앉으면서 허리를 밀어주기 때문에 교정도 되고 허리도 덜 아픈 것 같고 구부정해지지 않고 허리도 펴지는 것 같고 괜찮아요.
네. 네. 아, 우리 남편 말을 요약하면, 어, 좋다고 해요. 이게 자세가 교정이 되고 허리가 구부러지지 않고 지지해줘서 좋다고 하네요. 저도 앉아봤는데 좋아요. 근데 단점 하나가 있어요. 한번 일어봐, 일어나 줘 보세요. <laughs> 여기 보면 이 부분이 좀 오랜 시간, 한 시간 이상 앉아있으면 여기가 엉덩이 부분이 조금 딱딱한 부분이 살짝 있어요. 그래서 얇은 반석을 하나 놓으시면 이제 이제 불편한 거 전혀 없을 것 같아요. 이게 이렇게 뒤쪽으로 하시지 마시고 최대한 세울 수 있는 부분까지 안쪽으로 하시는 거죠. 그래서 앉아주시면 허리를 이렇게 세울 수가 있어요. 네. 근데 이제 이거의 단점이 아래 엉덩이 부분이 좀 오래 앉아있으면 조금 딱딱하다는 거니까 아래 얇은 쿠션 하나만 놓으면 제가 볼 때는 완벽하더라고요.